하고 있는데?
여기는 올드 카인가 봐요. 이거 차 설명 좀 해주세요.
아, 아까 말했던 거 아니야? 우리보다 나이 많다는 거?
아, 요거는 RX-7.
오, 어디 차예요?
근, 일본 차인데, 어, 개구리, 개구리 차는
엄청 개구리 닮았어.
개구 전문이었네.
이,
아, 색깔도 개구리야.
어.
그런 딱 개구리네.
눈도 그렇고. 어.
제가 봤을 때 여기가 그, 이게 저기 뭐야, 오일, 모터 오일을 파는 데잖아요.
어. 아, 이거 브랜드가 루브로스?
어, 루브로스가 오일 파는 데니까 아주 옛날 차, 저거 엑셀, 우리나라 차예요. 엑셀인데, 현대, 현대.
셀이야? 대박.
그러니까 오래된 차도 이 오일을 가지고 관리를 하면은 쌩쌩하게 탈 수 있다.
아, 할 수 있다.
뭐 그런 의미로 올드 카들을 가져온 것 같아요.
이 차 되게 오래된 차예요?
80년대 차라고 보면 되죠. 1980년대.
80년대 차인데 굉장히
어, 이 약간 컨, 그 뭐지?
80년대, 90년대.
디자인이 되게 미리틱하지 않아?
되게
요게, 어, 이렇게 들어가. 라이트 안 켜면 들어가고.
이거 지금 지금 끌고 다녀도 쪽팔리지 않겠다.
왜 요즘엔 이런 거, 이런 디자인이 안 나올까?
옛날에 이런 거 많이 타고 다녔는데. 영화에도 많이 나왔고.
어, 멋있다 진짜. 올드 카로 이 어.
근데 차는 저쪽 뒤쪽으로 가면 올드 카 엄청 많더라고.
더 많아요?
근데 자 여기 지나갈 때 긴장하고 가야 되겠다.
아, 진짜?
아, 언니 배에 힘줘.
와, 모델들 장난 아니네.
와,
나 언니들한테 인사하고 싶은데 아예
아.
한지은?
역시 여기 이 부스가 제일 핫하네요.
아, 그래? 그런 거야?
아, 너무 예쁘다, 근데. 이게 모델 입장에서 보는 거랑 내가 모델 포즈 쓰는 거랑 내가 여기 돌아다니면서 보는 거랑 느낌이 되게 다르네.
아, 진짜?
어, 제가 포즈 설 때는 이런 광경을 못 보잖아요, 잘.
그치, 그치.
난 서 있으니까.
오빠 내 말도 못 붙이겠어.
어, 나도 저런 게, 나도 저런 모델인 거야?
인사 안 하면 혼나니까.
나 되게 멋있는 직업을 가지고 있구나.
이렇게 돕니다.
이렇게 하면 좀 힘나지 않을까? 모델 언니들도?
힘나지, 아예 힘나지.
응원해주기.
여기가 오토살롱 할 때마다
음.
어, 가장
엄청난 크기와 엄청난 모델들 라인업과
어딘데?
아마테라.
아마테라스.
아마테라스.
그리고 그렇죠.
모델들 사이에서도 유명한가 봐요.
그리고 딱 입구
아.
왜냐면 딱 봐도 여기는 사진 찍는 분들이 세 겹, 네 겹 해가지고 모델들을 찍으려고 하기 때문에 여기를 나갔다 그러면 아 요즘 좀 핫하네.
앞이잖아.
아, 진짜?
아,
그렇죠.
아, 나는 아마테라스 처음 듣는데.
아마도 처음 들어요?
처음 들어.
저희는 돈만 해주면 유명한 데입니다. 저희는 돈만 해주고 좀 사람들 많이
어,
근데 나도 궁금해.
오세요.
여기 도대체 어떤 곳인지 설명 들을 수 있나, 우리?
그치.
괜찮을 거야.
노래 여기 왜 이렇게 신나?
그러니까.
자, 갑자기 댄스 타임.
이거 우리 춤이에요, 이거.
우리 춤이야.
이게 뭐야, 이게. <laughs>
반가워하는 거야.
반가워하는 춤.
<laughs> 다 반가워, 지금.
아, 죄송합니다. 아, 처음 뵀는데 바로 앞에서 이렇게 춤을 추고 있었어. 어떡해.
네?
요거 하나씩 드릴게요.
이거 뭐예요?
저희 이거 방향제거든요.
아, 방향제.
와.
해가지고 드리는 건데.
두 개씩 줘주세요. 감사합니다.
아마테라스가 방향제로 유명한 데는 아니지.
그러니까, 아, 윈도우 필름인데,
어.
와.
아, 그냥 선물로 주시나 보구나.
아마테라스 진짜 좋은 데다 선물 주고 막. 이야, 멋있다. 잘생겼다.
이야.
아이, 되게 좋아한다.
선물 준 사람, 착한 사람. 자,
좋은 사람, 좋은
아, 예.
감사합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사람. 우리 이번에도 이만큼 나눠
자, 이거 가방에 넣어야겠다.
아, 쟁여놓기.
그러니까, 야, 해줘.
챙겨놓기.
받았습니다. 역시 공짜는 좋은 것.
언니 머리 벗겨져.
어? 이거 우리 그 지프 랭글러.
어, 랭글러 이렇게 만들었잖아. 얘는 이제 투도어.
아니, 색깔.
야, 지희야 포즈 한 번씩 하자.
청바지 입고. <laughs>
이거 내가 있어. 내가, 나 진짜 아담해 보이지 않아? 여기 앞에 있으니까?
아예 멋있죠? 저 지프 랭글러. 랭글러 맞아요?
어, 랭글러, 랭글러.
랭글러. 이거 그때 저희 차놀자에서도 한 두 번인가 다뤘던 그 차예요.
아, 진짜?
이거 뭐야?
그러니까.
어, 아까랑 완전
이거 보이세요?
아, 이게 수납이네, 수납.
레일이. 근데 여기는 아까처럼 그런 씻을 공간, 뭐 씻고 물 먹고 막 이런 거는 없네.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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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럼 없어, 없어.
하지만 안에 시트가 보면 아까 거랑 비교해서 훨씬 더
아까보다는 조금, 음,
좀 고급스러워 보이지 않아?
고급스럽고 어, 재질도 좋아 보이고 그리고 수납 공간이 있다는 것 자체가
더 좋네.
어.
그냥 only 캠핑을 위한 그런 차 같아요.
음, 음, 음. 그러네.
사장님 이 차는 얼마예요? 난 가격이 제일 궁금하더라.
가격은 이제 이거는 한 5,200 정도 하고요.
어, 왜 이렇게 비싸요?
5200, 5200이요?
예, 이거는 이제 전기 시설이랑 위에 루프 텐트 다 들어가고요.
아, 다 해서?
아, 다 해서.
가운데 보시면 이제 냉장고
아, 안에 다 있네.
아, 혹시 식, 식수대나 막 이런 거는 없고요?
앞으로 한번 가보시죠. 그런 거 아쉽기도 없고.
아, 그래요.
근데 검정색이고, 아, 이 시트가 굉장히 고급스러워요.
아, 이게 다 돌아가네.
네, 원래 이제 요즘 컨셉이 이런 아, 브라운 계열이 이제 컨셉이에요, 요즘 최근에.
고급스러워 보여. 어.
근데 원래 운전좌석이 이렇게 돌 수 있나?
차, 차 전체 색깔도 지금 tan brown에 가까운 이제 색깔이죠.
어, 위에 이것까지 세트. 이게 이렇게 접었다가 필 수 있는 거예요?
그렇죠. 네. 어, 이제 이런 식으로 리모컨으로 이렇게 딱 내리면
와, 리모컨으로 이게 돼, 이거 봐.
우와! 언니, 그럼 이게, 이게 뚜껑이 원래 열리는 거예요? 차의 뚜껑이?
한번 끝까지 내려가는 거 한번 보시죠. 네.
와, 멋있다. 나 이런 건 처음 봐요.
이게 리무진 공간을 이렇게 만든 거죠.
리무진을 이렇게 만든 거예요?
어, 아, 원래 스타렉스인데
네.
그러니까 스타렉스 리무.
그 위에 이제 지붕을 어, 절개해서 텐트를 단 겁니다. 예.
이거 직접, 직접 제조해서 판매하신 거예요?
네네네. 네, 맞아요.
가격이,
아, 근데 5200이에요?
이제 여기 앞에서 이렇게 보시면 전체적으로 이렇게 약간 리무진 느낌 나는 디자인이에요.
그쵸, 이렇게 덮고 다니면 리무진 느낌이 나네.
어.
리무진 느낌이 나는데 여행지에 가면 이게 지붕이 샥 올라가서
근데 진짜
아,
캠핑을 즐길 수 있는.
멋있다.
근데 이게 가격 차이가, 아, 자, 아, 저기 디스하는 것 같긴 한데, 가격 차이가 저쪽 가서 보고 왔거든요.
<laughs> 야, 무슨, 아니, 그게, 그게 아니라,
너무 까? 아, 까는 건 아니고 그냥, 아, 비싼 데는 이유가
아, 이,
동대문에 옷 사러 왔어?
있구나.
우리 이유를 물어보자. 왜 비싼지.
그러니까 이제
야, 딱 봐도 비싸 보이지 않냐, 이거?
어, 어.
어 이제 단순하게 뭐 가구를 짜서 잠자는 공간이 중요한 게 아니라 이제 이 안에 전기 시설하고 그
음,
오.
다음에 이제 루프 텐트 시설하고 기본적으로 차 가격이 이건 이제 가격이 있는 차예요.
아, 여,
그러니까 아까 옆,
음.
아.
옆에서 이제 보신 차는 기본적으로 한 2,500만 원대 차면 이건 이제
이게,
다 알고 계시네, 옆에 차를.
기본적으로 3,200만 원짜리 차입니다.
이미 보고
어, 이-
그러니까 이거,
오셨구나?
이미 알고 계셔.
이미 보고 오셨어.
어.
잠깐만. 이게 지금 스타렉스 리무진을 가지고 개조를 하신 건가요?
아니, 아니, 원래 이제 스타렉스를 가지고
그냥 스타렉스 가지고, 아, 그럼 이게 신차가 얼마짜리 차 가져가신 거예요?
신차는 이제 3,260만 원.
3260. 그럼 대충 한 1800 정도?
1,800 정도. 네.
그 정도로 이렇게 다 세팅을 해주신다는 거잖아요.
저 위에 태양열도 지금 다 충전이 되죠.
우와!
저걸로 전기 쓸 수 있는 거예요, 그러면?
대박 사건.
전기 여기 한번 뒤로 가보실래요?
이야,
그러니까
어,
좋아.
우리 너무 편하다.
1800 정도.
<laughs> 태양열을 어떻게 해서 전기 쓰는 거야?
태양열 받아서
막 의자가 움직여.
이렇게 해서
사장님 너무 열정적이십니다.
아,
감사합니다. 이런 자세 좋습니다.
들어가면 지금 여행지에 가서 가족들이 바로 이제 잘 수 있는 공간이 나오는 거예요.
네.
한번 잘 수 있는 사람 누워볼까요?
한번 누워보세요. 예. 반대로. 예.
아, 반대야.
그렇죠.
아니, 좁은 거 아니죠?
머리, 머리 이거 닿는 거 아니죠?
편해?
예, 안 닿죠.
머리
편안한가요?
그리고 이제 여기 위에가
우와! 이거 보이세요?
한번 서보세요, 위에서. 예.
어머!
아, 와!
어휴!
어머, 너무 신기하다. 위에가 이게 열려서 일어날 수도 있어요.
어.
제게 170 반대 일어날 수도 있어요.
감사합니다.
갑시다.
유튜브에서 차놀자를 구독해주세요.
아, 뭐야, 이름?
차놀자요.
차놀자. 유튜브에, 네.
차놀자. 어.
수고하세요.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야, 내 생각인데, 이런, 이런 업체를 다 돌아다니면서 인사를 잘할 필요가 있을 것 같아.
야, 니네.
언니 영어 잘한다.
나중에 우리한테 뭐 콩고물이라도 하나 떨어질지 몰라.
그럴 수 있지.
저 행사 인포라도 해달라며.
<laughs>
인사 잘하는 걸로.
다현이 인터뷰 좀 해봐.
그냥 한번 해볼까?
같은, 같은 모델인데. Hi.
나 영어가 안 되거든.
안녕하세요.
Wow!
안녕하세요.
Wow! Wow! Wow!
Auto Salon, guys. Check us out.
야, 야, 색?
ARK.
되게 유명한 사람인가 봐. 근데 여기 포스터까지 있어.
You sign? Sign?
Yeah, yeah. Signing.
Sign?
아, 사인.
어.
You want sign?
Oh, thank you so much.
우리 사인이구나.
Too.
What's your name?
To 다연.
Taya.
다연.
다연.
T.
D Y, just D Y.
I. Here you go, sweetie.
What's your name?
Ashley Toomey.
Yeah, Ashley to me.
Toomey. Toomey.
아.
Right?
Yes.
Ashley to me.
Yes.
Oh, thank you.
Are you famous model?
Yeah.
Are you famous model?
Instagram.
Are you Instagram?
아, 인스타그램.
Instagram. Be
왜?
Thank you so much.
friends.
I love you.
Friends.
I love you, baby.
Love you.
Yeah, your name? What's your name?
Athena Cassell.
야, 이름이 다 어려워요.
여기 써 있잖아.
여기 다시 여기 봐야 돼, 우리는.
여기 써 있잖아. 여기 써 있잖아.
아,
어디 사람인지? Where are you from?
Athena loves you. Where are we from? We're from America.
어.
아메리카.
아메리카.
America, you
California.
캘리포니아.
캘리포니아.
you look beautiful.
Thank you.
How old are you?
You look beautiful.
How old are you?
28.
뭐라고?
스물여덟. 야, I older than you.
Oh. 21.
들었어요? Twenty-one이래요.
가자! 아, 이게 분위기 안 좋다.
언니는 진짜 대단하다.
자, 영어는 이렇게 하는 겁니다.
그러.
알영어. 레이싱 모델들 포즈하면 보면은 다 어떻게 하지? 왜냐면 고개 얼굴이 작아 보이게 되기 때문에 고개를 숙이고 배 힘주고 다리는 콕 짚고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그치, 턱을 내려야지. 배 힘주고, 다리 길어 보이게.
특징이 있나 없나 잘 한번 보세요.
어, 저 친구 봤는데? 아, 채- 채윤이네.
채윤이다!
언니, 안녕하세요.
아, 여기 말고.
저기 저기 저거 보라고.
야, 우리 그냥 씨 가자. 가자, 가자.
너무 안 돼? 오랜만에 봬요.
그러니까.
안녕 인사 좀 해주세요. 차놀자 화이팅! 차놀자 화이팅! 이제 차 세차까지 해줘.
네.